오늘은 이거 가디건,
화내지 말고.
오늘 가디건 좀 소개해 주려고 영상을 켰고, 예쁘지 않아?
아, 이뻐.
이게 또 그 주우재 씨 유명하잖아.
응.
그분이 이제 또 작년에 입어서 좀 화제가 됐던 그 가디건인데, 아트 if acts라고 발음해봐.
어, 그래. 어. 응. 아트이프액츠.
그치. 거기서 이제 나오는 모헤어 가디건 만져볼래?
응.
어때? 느낌 좀.
모헤어, 이런 재질이 모헤어인 거야?
어, 이런 재질이 약간 좀 고급스럽잖아.
음, 음, 음.
뭔가 가디건이 심심한데 이렇게 이- 입으면은 좀,
좀 중간중간 이렇게 희끗희끗한 게 이렇게 있는데, 좀 포인트?
어, 좀 약간 멀리서 봤, 어, 멀리서 봤을 때 이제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고.
어,
그래도 일반 가디건보다는 어, 뭔가 좀 느낌이 있다.
음, 음.
그리고 안에도 이렇다 생각할 수 있지만 안에는 이렇게 안감은 이렇게 해서 또 안에 이렇게 흰 티를 입어도 안전하게 털이 묻지 않는.
그러니까 안감이 특이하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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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그러네.
어, 깨끗해.
깨끗하네. 아, 그러네. 가디건 이런 거 털 있는 거 막 흰티에 묻고.
그렇지. 그렇지. 털 있는 게 이게 보풀 여기 다 묻을까 봐 걱정이잖아.
어, 그치, 그치. 어.
근데 얘는 이렇게 해놨어.
특이하다. 나 한 번만 만져볼래.
어, 이런 거 해놨어.
음, 똑똑한데?
그리고 추울 때 이렇게 그냥 이너로서도 활용이 가능하다.
어. 음, 근데 이렇게 안감이 돼 있어서 더 따뜻할 것 같아.
안? 맞아.
보온 효과도 있을 것 같아.
아, 오늘 입고, 입고 있었는데 너무 더운 거야.
음,
어, 그래가지고 좀 벗고 다니기도 했다.
음, 그렇구나.
어, 그리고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뭐 자켓을 입어도 되는 거고. 로서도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면은 가을, 겨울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다.
응, 응. 뒤쪽도 한번 보여줘.
저쪽도? 어때?
그, 그러고 있어야 돼?
내가 좀 거북목이어서
그렇긴 하더라.
이렇게 하면 거북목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대. 고정, 조- 교정할 수 있대.
어, 다시 한 번만 해줘. 어떻게 하면?
이렇게.
어, 음, 그렇구나.
이렇게 하나?
알겠어.
아무튼 뒤에서 봐도, 뒤에서 봐도, 어, 멀리서 봤을 때, 어, 뭔가, 어, 쟤 옷이 좀 뭔가 특이하, 뭐 묻었나?
고마운 정보. 어. 응,
하면서 보는데, 이렇게 가까이 와서 보면은, 어, 뭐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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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뭐 어머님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, 우리 아들이 어디 가디건을 어디, 어, 잘못 나가지고 털이 다 붙었나?
응, 응,
생각할 수 있지만,
응.
요즘에는 이런 게 힙한 거거든, 가디건이.
음, 그 힙한 남자가 될 수 있다.
어, 힙한 남자가 될 수, 가디건 하나로 힙한 남자 될 수 있으면, 사, 안 사?
음, 사!
사! 아, 너무 맛있다.
엘베트 너무 맛있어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
생생지.
잘 가.
으아!
안 돼.
으아!
잘 가.
으아!
아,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살짝 한번 열어볼까?
어. 오, 3, 2, 1.
3, 3, 2, 으아!
와, 노릇노릇하다.
어, 무서워. 좋아해. 두두두 이렇게 하고 바닐라.
바닐라.
근데 거의 다 먹어버렸어.
바닐라.
그래서 내가 한번 힘을 내볼게.
응.
힘내라 힘. 힘내라 힘. 근데 안 나와. 화면을 뭐해? 이 정도,
됐다, 예술 작품 같아.
이 정도면 됐겠지?
어.
됐다. 가자. 내 화장품 묻었다.